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역대하 35장 20절부터 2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요시야가 전사하는 장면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열왕기 하에도 이 장면이 나오긴 하지만 오늘 그 역대기 하에서 훨씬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과 유대인들은요, 유월절을 성대하게 치른 이후에 13년 동안의 기록은 없습니다. 아마도 나라가 잘 되었겠죠. 그리고 백성 모두가 평안한 삶을 살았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13년이라는 세월이 그렇게 짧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변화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요시야가 이제 그 13년 이후에 이집트와의 전쟁에 나갔습니다. 어떤 이유도 없고요. 또 하나님이 보내시지도 않은 그런 전쟁에 나가서 요시야가 죽고 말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요시야가 전사하는 장면을 좀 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 우리에게 하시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십시다. 20절, 역대하 35장 20절입니다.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난 뒤에 곧 요시야가 성전 정돈을 마치고 난 뒤에 이집트의 느고 왕이 유프라테스 강가에 있는 갈그미스를 치려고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그것을 막으러 나갔다. 이 부분이 좀 의문이 드는 장면입니다. 역사적인 어떤 내용을 알아야 이 배경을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이집트 왕 느고가 앗수르 지역인 갈그미스에 전쟁을 하러 올라왔는데 오늘 성경에는 이제 갈그미스를 치려고 올라왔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갈그미스를 치려고라는 표현보다는 갈그미스에서 전쟁을 하려고 라는 번역이 더 좋은 번역입니다. 그래서 좀 뭐 특히 이제 미국의 NIV 같은 성경에서는 아예 to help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갈그미스에서 그 아시리아를 도우려고 그런 의미로 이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갈그미스를 공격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갈그미스에서 전쟁을 하려고 이렇게 올라온 것으로 보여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요시야 왕은 사실은 앗수르하고 굉장히 가까웠답니다. 그런데 시대적으로 지금 아시리아는 거의 그 왕조가 멸망하는 단계로 가고 있었고요. 당시에 바벨론이 최고로 올라오던 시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네이버 같은 데서 BC 6세기경 세계 정세 뭐 이렇게 쳐보시면 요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이 비슷한 세계 당시의 세계 정세가. 그래서 아시리아가 그 이전에는 강했는데 지금 아시리아가 이렇게 망하는 단계로 들어가고 바벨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단계인 거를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세력이 이제 강해지니까 아마 그 요시야 왕이 바벨론을 돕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도로 전쟁에 참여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정확한 배경에 대해서 많은 성서학자들도 이렇게 다 제대로 이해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하면 이집트 왕인 그 느고하고 유다 왕 요시야가 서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느고는 아시리아와 함께 바벨론을 치려고 올라왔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런 배경 하에서 일어난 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쉬울 것 같고요. 21절, 느고가 요시야에게 전령을 보내어 말하였다. 유다의 왕은 들으시오. 그대는 왜 나의 일에 관여하려고 하오? 나는 오늘 그대를 치려고 온 것이 아니라 나와 싸움이 벌어진 족속을 치려고 나선 것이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속히 가라고 명하셨소. 그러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오. 하나님께 멸망을 당하지 아니하려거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일을 어서 멈추시오. 그러나 요시야는 그에게서 돌이켜 되돌아가지 않고 느고와 싸우려고 변장까지 하였다. 이처럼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느고를 시켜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평원으로 진군하여 가서 싸웠다. 자, 이 느고는 이집트 왕입니다. 야훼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아니죠. 그런데 이제 22절, 조금 전에 읽었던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느고를 시켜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돼 있죠, 성경에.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느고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도록, 그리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느고 입장에서는 이게 좀 아니죠. 요시야 입장에서는 이렇게 그게 선명하게 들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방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잖아요. 그리고 전쟁할 때 이런 그 식의 속임수들을 많이 쓰고 있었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요시야 입장에서. 그래서 저 말이 진실이라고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겠죠. 그래서 이제 그 이집트 왕인 느고 입장에서는 요시야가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 하나님이 가라고 나에게 명령하셨다. 나는 당신들하고 전쟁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아니려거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일을 멈춰라 라는 거를 강조를 합니다. 사실 이집트 왕 느고는 자신과 관계없는 일에 참여하는 요시야를 위해서 향해서 정당하지 못한 주장이라고, 요시야가 참석하는 것은 참전하는 것은 정당하지 못한 생각이라고 공의로운 차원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유다를 치러 그곳까지 올라온 것이 아니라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집트가 전쟁 대상으로 유다를 생각하고 있지 않으니까 유다가 참전할 이유가 없다. 두 번째로 하나 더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계시다고 강조하면서 현재 요시야는요, 요시야가 믿고 있는 야훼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짓는 것이라고까지 가르칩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방인이 다윗의 후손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요. 후에 유다가 멸망할 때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징계하시고 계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은 이방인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하시잖아요. 사실 그런 일을 좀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요시야 입장에서 이집트 왕이 하고 있는 이 말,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 이 말을 과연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 하나님이 이방인과 함께 계시다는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 요시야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려울 때 할 수 있는 일이 뭐죠? 해야 하는 일이 뭐죠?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물어봐서 하나님, 지금 이집트 왕이 저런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이집트 왕과 함께 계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지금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고 물어보는 시간이 필요했었는데 요시야는 무시하고 전쟁에 나갔다는 거죠. 23절 그때 적군이 쏜 화살이 요시야 왕에게 박혔다. 왕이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하였다. 내가 크게 다쳤다. 내가 여기서 빠져나가도록 나를 도와라. 그는 부하들의 부축을 받으면서 자기의 병거에서 내려 그의 부사령관의 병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숨을 거두었다. 사람들은 그를 그의 조상들의 묘에 장사하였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였다. 자, 요시야 왕은 굳이 참여할 필요가 없는 전쟁에 참전해서 전사하게 됐죠. 요시야가 참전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뭐 이렇게 명확한 이유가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는데 열왕기하 24장 3절에 보면 나오는 구절이 있어요. 똑같은 내용이니까 거기 이런 구절이 있는데요. 므낫세가 지은 그 죄 때문에 그들을 주님 앞에서 내쫓으시겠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유다에게서 성취된 일이었다. 그러니까 열왕기하 저자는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므낫세가 요시야의 할아버지잖아요. 그 므낫세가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 한 명만 뽑아라. 그러면 므낫세를 뽑을 수 있는 그 정도로 1순위에 해당되는 왕입니다. 그래서 므낫세로 인해서 다윗의 왕조가 지금 벌을 받게 된 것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왜? 성경의 구절이 있기도 하고요. 유다의 왕조는 다 다윗의 후손들이잖아요. 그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나라에 적용했어야 되는데 므낫세가 그러지 못했어요. 그 결과로 그의 후손들과 이 백성들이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25절 예레미야 예언자가 요시야의 전사를 애도하는 애가를 지었는데 노래하는 남녀가 요시야 왕을 애도할 때에는 이 애가를 부르는 것이 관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른다. 그 가사는 애가집에 기록되어 있다. 요시야의 남은 사적 곧 그가 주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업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 말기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꾸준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했죠. 유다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할 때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였는데 예레미야가 볼 때도 요시야 왕이 훌륭했던 왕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의 죽음을 이제 슬퍼했고요. 또 슬퍼하는 마음을 애가라고 해서 슬퍼하는 마음을 시로 지어서 요시야의 죽음을 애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선한 왕 요시야가 죽은 이후에 그러면 유다가 어떻게 됐냐? 결과적으로 요시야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선지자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무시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게 될 거라는 얘기들에 대해서 그 후손들이 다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무시했고요. 대략 한 23년 정도 후에 유다가 이제 멸망하게 되죠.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 하나님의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이끌어갔던 종교개혁을 했던 요시야 왕이라는 이 한 왕의 죽음이 결국 그 나라가 멸망하는 대로 가게 됐던 겁니다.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시야 왕의 죽음은 예레미야에게도 슬픔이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한 선한 왕, 한 선한 지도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겠다고 노력하고 애썼던 지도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이 나라의 지도자, 우리의 고국, 조국, 한국의 지도자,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지도자들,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 이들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애쓰는 그런 귀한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